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쏴비예요. 오늘은 로보토미 코퍼레이션의 독보적인 시스템, 모든 관리자에게 클린한 작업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시스템 인지 필터, 인지 필터에 대하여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보토미 스토리 진행 중에 십일 차가 되면 여태까지 보아왔던 우리 엔젤라가 잠깐 다른 모습으로 변합니다. 카툰, 만화 그래픽에서 반실사 모습으로 변하게 되고 뒤 배경도 잔혹하게 바뀝니다. 엔젤라가 말하길, 관리자님, 표정이 왜 그런가요? 아, 이유를 알겠네요. 잠시만 기다려주실래요? 견디기 힘들다면 눈을 감고 있어도 좋아요. 제가 해결했어요. 잠깐 시스템에 문제가 생겼던 거네요. 자주 고장나는 편은 아닌데 말이죠. 전쟁 중에 주로 사용한 기술이었지만 지금은 상용화되어서 보편적으로 쓰이고 있어요. 그렇게 대단한 기술은 아니에요. 인간의 뇌는 너무나 유약해서 잔인하거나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하면 간혹 의도치 않게 거부반응을 일으키죠. 그리고 관리자인 당신이 그런 거부반응을 일으킨다면 제 쪽에서는 매우 곤란해져요. 그래서 당신의 모니터에 인지 필터를 설치시켰죠. 이 인지 필터가 원활히 작동을 한다면 직원들이 죽어있는 모습도 붉은 물감을 칠한 귀여운 인간들처럼 보일 것이고, 보기만 해도 정신력을 무너뜨리는 저 환상체들도 모니터 안에서는 앙증맞은 장난감들에 불과하다는 거죠. 저를 믿으세요. 인지 필터를 설치하기 전까진 이 자리에 앉은 꽤 많은 사람들이 정신을 놓아버렸다니까요. 당신마저 같은 꼴이 되게 될 수는 없죠. 그래서 여태껏 계속 보아왔던 모습은 인지 필터에 걸러진 모습을 본 것이었습니다. 즉, 진짜 모습이 아니라는 얘기죠. 이게 있어야 직원들이 터져나가는 모습도, 직원들이 갈려나가는 모습도, 변이되거나 녹아내리거나 몸에 변화가 생기는 그런 모습도 현실은 굉장히 끔찍한 모습이겠지만 이 인지 필터에 의해 앙증맞고 귀엽고 붉은색 물감을 흩뿌리는 것으로만 보이는 겁니다. 덕분에 모니터로 이 화면을 보는 관리자는 상대적으로 정신력 화이트 데미지를 덜 입어서 패닉 상태가 되지 않고 작업을 할 수 있는 것이죠. 만약에 인지 필터가 없었다면 직원 터져나가는 것부터 해서 못 볼 것까지 여과 없이 보여질 것이고, 이 게임은 십오 금이 아닌 십구 금이 되었을 것이고 모든 관리자는 패닉 상태가 되었을 겁니다. 이 인지 필터는 각 직원들 뿐만이 아니라 환상체, 각 세피라에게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인지 필터에 걸려진 모습과 실제 모습은 매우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마 이 모습의 정체를 알았을 땐 다소 적지 않은 정신적 피해를 입었을 것 같군요. 대부분은 미화되어 귀여운 캐릭터로 보이지만 이 인지 필터로도 도저히 커버가 안 되는 녀석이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매우 높은 공포 레벨로 사 등급 이하는 바로 패닉에 걸리는 환상체죠. 실제 본 모습은 도대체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군요. 어쨌든 이후의 후속작 라이브러리 오브 루이나에서는 이 인지 필터가 없어지게 됩니다.
엄청 조심하셨네요.
전쟁 중에 사용하고 보편적으로 쓰이고 있다고 하는데 왜 여기서 없어졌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곳에서는 직원들의 모습, 세피라의 모습이 원래의 모습대로 돌아와 있었고 환상체 또한 인지 필터가 벗겨져서 나오게 됩니다. 몇몇은 크게 다르지 않지만 몇몇은 와우, 인지 필터의 중요성. 덕분에 로보토미는 십오 금인 반면 라오루는 십구 금 판정을 받았죠. 같은 세계관에 직원이 터져나간다, 뭐 사람을 음악 재료로 쓴다 등등의 표현은 비슷한데 말이죠. 어쨌든 여기에선 보지 못했던 인지 필터가 벗겨진 환상체, 라오루에서 봤으면 좋겠군요. 다 나올진 모르겠지만요. 아무튼 인지 필터에 대하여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